아로니 힘을 줘.
이거 예거 할까? 2층이면은 창문 싸움에서, 이거 창문 싸움에서 저기 해야 될 거 아니야?
예거해야 돼요. 예거하는 게 좋아요. 여기서는.
이번 판
나 방탄 카메라 어디다 까면 좋은지만 좀 찝어줄래요?
DOC 하겠습니다.
방탄 카메라 굳이 안 쓰는 게 좋아요.
아, 그래요?
구데기에요, 구데기.
Has located a bomb. Be ready for assault.
한 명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10 seconds.
여기 드론 소리 났는데? 어딨지?
5 seconds and counting. Op 4 has located a bomb.
ADS active in the sector.
너무 가까이 설치하셨는데? 한 요쯤에 놔주세요.
그래?
요쯤에다가.
어디? 한 요쯤?
네.
You can stop worrying about grenades now.
요쪽에다 하나 깔아주세요.
어디? 일단 여기다 깔긴 했는데 어디?
Deployed and ready to go.
어디 어디?
오버핑 파워.
여기 제 쪽 A쪽 벽 부순 사운드.
여기 하나 강화시켜드릴 테니까 이쪽에다 해주세요.
여기다라는 거야?
벽 깔고 있는데.
거기다가?
여기. 여기 벽 쪽에다 깔 수 있어요.
Deploying ADS.
벽 쪽에다 깔 수 있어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하나 더.
Stay clear of ADS line of fire.
뭐예요 그거?
실수 잘못.
이게 폭탄이나 이런 거 투척물,
힐.
뭘 설치한 거지?
이거 어떻게 쏴요?
뭐야?
어떻게? 그냥 클릭하면 돼?
그냥 총 쏘는 거, 총 쏘는 거, 총 쏘는 거. 투수 능력 쓰고.
총 쏘면 된다고?
투척물 같은 거 딱 던지면 3번까지 막아줘.
아, 움직이지 마, 움직이지 마.
여기 뚫렸어? A?
오호.
예, A 뚫린 거 아까 얘기.
그리고 여기도 뚫렸어. 지금 B도 여기 창문 탄다 얘네들.
아,
이게 예거의 힘이다. 선제방어.
이거 heal 더 이상 안 차네.
아씨, 움직이지 말거라.
아, nice.
아이고, 장전 매너 없네 이런 쌍놈의 새끼.
아이고, 정말.
Failed. All friendlies were eliminated.
<laughs> 까비 까비. 아, 잘했는데. 아,
아, 데밋. 저 3층 올라가 있었네, 저기. 저 살리깡 나와요, 구름님?
나 지금 째고 있어. 잠깐만.
2층, 저 위에 있는 거예요, 위에. 옥상 쪽에.
I'll fix you right up, yeah?
아, 다운.
Nice.
하나 컷.
이번에 내가 저기 계단 쪽 내가 보고 있어 일단. 아, 나 보니까 방탄 나 안 먹었는데.
방탄을 왜 외부에 까는 거지?
좀 먹고 있어.
아, 여기다.
한번 컷. 계단 컷, 계단 컷. 나 이동. 계단 한 명 더.
아, 잉 절반. 피 반.
Swapping mags!
여기, 여기, 여기. 한 명 여기.
Op 4 has located a bomb.
또 못하는.
You know what to do.
여기.
나한테 봐주셔야 돼.
빠진다, 빠진다, 빠진다.
거기 두 명 다 있어요?
한 명은 반대쪽이요.
하나. 구름님 그쪽 보고 있는데. 저기 하나.
Op 4, last stop standing.
Last 방패병. 방패병 계단 밑에. 여기 있다, 여기, 여기.
Push해줘야 돼요, push해줘야 돼요, 구름님. 바로 push.
같이 들어가면
아이고!
Last operator standing.
돼요. 어차피 하나.
Nice, nice.
아, 큰일 날 뻔했다. 와!
Hostiles eliminated.
빨리 채팅으로 소리 치셔야 돼, 이거.
Sorry, Y 누르고, Y 누르고.
S 뭐지? R Y인가?
SRY, SRY,
S O 뭐지? 갑자기 생각이 안 나.
SRY.
SRY. 그냥 쏘 알아듣게만 하면 돼요. Sorry.
<laughs> 너무 당황해가지고 스펠링 생각이 안 나.
SRY. 치면 돼요.
그러니까 와,
방금 두 명 잡은 거예요.
CCTV 쓸만했어요?
와,
소리 줄임말이야.
자리 괜찮아?
아니 한 명.
못 봤어요, 제대로. <laughs>
안 봤죠.
아, 순간 너무 당황해가지고 씨.
뛰었고 자리가 애매해가지고 나 제대로 못 봤어요. 미안해.
아, 두 명 잡은 거긴 하죠. 한 명 우리 편, 한 명씩.
아, 발키리 안 해버려.
계단 쪽 그 위주하고 이제 사이트 근처에 하나씩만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한 명 적팀. 아, 두 명 잡았어. 맞아. 니님 말이 맞아요. 두 명 잡았어.
그러니까 그렇게 깔았어요.
근데 쟤네 계속 그거 뭐지? 그 뻥뻥뻥뻥뻥 하는 거 있잖아요.
퓨즈요?
그거 계속 하네. 이거 예거 계속 있는데.
Op 4 located a bomb. Protect it.
ADS deployed and ready to go.
이게 퓨즈가 막을 수 있는 그 개수가 좀 더 적거든요.
You can stop worrying about grenades now.
CCTV 한번 확인해봐요.
10 seconds remaining.
위치 좋아요, 이런 거.
Deploying ADS.
4 has located a bomb.
Unrolling razor wire.
제 앞에 방패병.
나 일단 여기 막을게요, 일단.
Nice. 방패병. 지금 창문 쪽 우리 저기 뭐야. 아, 이빌님 싸우고 있구나. 이빌님 싸우고 있구나. 방패병 죽었나?
안 죽었어요, 아직.
아니요, 안 죽었어요. 여기 하나 더.
5번 핑이 하나.
여기 2번 ping, 2번 ping. 방패병 뒤에 하나 더 있어요. 하나 더.
뭐야?
컷.
Op 4 eliminated.
깜짝아.
Mission successful.
씨발 놀래라. <laughs> 놀래라.
저한테 놀란 거예요?
아니 들어갔는데 두 명 있어가지고.
아.
<laughs> 나 저렇게 두 명이 있는지 몰랐어. <laughs>
방패병 뒤에 하나 더 있다고 얘기.
그니까 나 몰랐어. 들어갔다가.
와, 구름님 잘하셨어요, 이번 판에. 와, killdeath 보세요, 이거.
어떻게 돼? 나 뭐지?
근데 문구의 team kill 뭐예요?
어? 아까 이 전 라운드.
방패병 잡겠다고 하다가
이 전 라운드.
그것 때문에.
그래서 150 깎였어. 아, 105인가? 150인가?
응.
<laughs> 아, 그러면, 응?
안 깎였으면 제가 쳤어요, 이거. 안 깎였으면 제가 쳤어요, 이거.
올 칭찬.
점수에서.
<laughs> 아, 그러게 나 이빌님한테 칭찬 먹었네. <laughs>
이제 막 이렇게
막판으로 알파팩 하나 까겠습니다.
알파페 까던 거 빨리 까주세요.
알파팩, 알파팩.
빨리 빨리 긁어줘요.
아, 씨발 파란색이야. <laughs>
는.
파란색이야. 뭐냐? 아이 뭐야 이거.
스킨
아하, 이거 씨 뭐 이쁘지도 않고 이게 뭐야 이거.
와, 전차다.
<laughs> 나 진짜.
전차다. 우와.
아, 짜증나.
전자.
<laughs> 아이, 고생했어요.
고생하셨습니다.